안녕하세요. 매일 수익만 드리는 채널 수익입니다. 자, 지금 시간 5월 8일 목요일이고요. 오전 11시 11분이 지나고 있죠. 자, 그럼 오늘도 이 각설하고 제 채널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갔던 요 급등 수익들부터 어, 투명하게 인증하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요. 4월 1일 앱토스를 시작을 해서 4월 29일 버추얼 프로토콜까지 어총수많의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결과 무려 361%에 달하는 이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우리 구독자분들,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 간 겁니다. 어, 지난 한 달간, 4월 한 달간 저렴 있고 따라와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자 그리고 이 급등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니죠. 잘 보세요. 자 위쪽에 날짜아주면 바로 어제 밤이었죠. 자 어제 정보방에서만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S T P. 어, 곧바로 단기 급등 쏘면서 18% 수익 꽂아드렸고요. 자 이어서 스택스는 6%. 자 바로 이어서 오늘 오전 9시 경에는 이오스 무려 17%, 스페이스아이디 7%, 그리고 에이션은 13%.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전 10시 25분 경에 비트코인 캐시는 무려 25% 수익까지. 자 이번 5월 시장에서요. 어제 오늘 불과 반나절도 안 돼서 누적 85% 이상의 엄청난 수익을 챙겨간 겁니다. 자 지금까지 보셨던 이러한 급등 종목들의 타점은요. 제가 직접 무료로 비용 안 받아요. 무료입니다. 자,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 드리고 있는데요. 일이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100% 무료 입장이 가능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구경부터 한번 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장난근데요. 이번 5월 달 어, 정말 역대급 기회 시장이죠. 자, 이런 시장에서 저와 함께 어마어마한 수익 챙겨 가실 수 있으실 테니까요. 아시겠죠? 자, 그럼 오늘의 급등 종목은요. 바로 이 드리프트 가져왔습니다. 자, 이번에도 단기 급등 가능성 매우 높은 종목만 가져왔으니까요이 짧은 영상 어, 조속 끝. ]까지 시청하셔서 엄청난 단기 수익까지 챙겨보시길 바랍니다. 자 우선요, 일본으로 먼저 보도록 할텐데요. 자이 작년 12월 초, 요때죠 요때, 이때. 12월 6일, 요때를 기준으로 지난달까지 긴 하락세가 쭉 이어졌습니다. 자 그러면서 제일 아래쪽 매물대인 800원까지 이탈을 하는 엄청난 하락이 발생을 했는데요. 자 하지만 이 4월 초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 추세 전환을 하려는 굉장히 유의미한 움직임을 보여주었고요. 자 결국에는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해주면서 자, 잘 보세요. 이 빨간색 5일선 그리고 주황색 21선 간의 골든 크로스까지 자, 이후로 이 완벽한 상승 추세로 전환을 보여주면서 단순히 800원 매물대를 넘어서, 어, 1010원 매물대를 넘어가는 엄청난, 어, 반등이 나와주었죠. 자, 지난달 말에서 이달 초에는 이 해당 매물대 저항을 넘지 못하고 일시적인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요. 이 800원 매물대, 그리고 노란색 61선에서의 안정적인 지지를 받아주면서 추가 하락은 완벽하게 막아준 모습입니다. 자, 그리고 오늘요. 이 매물대의 지지 반등, 그리고 이 주황색 21선, 노란색 61선 간의 골든크로스가 동시다발적으로 나와주면서 다시 금그 위쪽 매물대까지 반등이 이어지고 있는데요. 자, 지금 보이시죠? 윗골이 찍고 약간 눌리는 모습. 이미 올라갔다는 거예요. 자, 지난날 말 엄청난 양의 이 세력 매집봉이 출현한 것에 비해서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없기 때문에 현재 이 추가 상승의 가능성은 굉장히 높은 상황인 겁니다. 자, 따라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릴게요. 어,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요 다시 한번 이 1,000시원 매물대 무조건 돌파할 거라고 보고요. 자, 최근에 축적된 어마어마한 양의 매집봉이 본격적으로 유동성으로 움직임을 위한 유동성으로 이화가 되기 시작한다면요. 이 위쪽에는 1,250원 매물대 를 넘어서 어떠란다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이 1,700원까지의 어마어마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어, 정말 대급 기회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 실제로 이런 근거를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요 어, 어제 잡아드렸던 요스태스 하루 만에 10% 이상이 엄청난 단기급 등사 주었죠. 자 다만 지금 보진 이후 영상은 어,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실시간 대응을 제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. 자 그래서 고정 댓글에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어, 라이브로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를 달아줬는데요. 자 여러분들께는 아무런 조건이나 어, 비용 이런 거 절대 받지 않고요. 100% 무료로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자요 오늘 소개해드렸던 요 드리프트 이 드리프트의 추가 대응법들까지 어, 전부 다 편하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이 드리프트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